어, 아무래도 몇번 만났던 선수인데 그몇 번을 다 졌어 가지고 구치기로 져서 일단은 구치기로 자세가 안 나오게끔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어 아무래도 등판이 빨간색이다 보니까 앞으로 더 잘해야 된다는 그런 느낌도 있고. 자리를 지키려고 더 열심히 해야 될것 같습니다. What are your hopes now for the future, Olympics? What are your hopes for future? 어, uh, 일단 마지막 목표는 올림픽 금메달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더 열심히 하다 보면은 올림픽 금메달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 Congratulations. Thank you.